왜 내 눈앞에 나타나?
위장막!
왜 네가 자꾸 나타나?
위장막!
두 눈을 감고 누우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
신차 위장막! 안녕하세요. 신차 위장막 전문 채널 무한질주TV 노경환입니다. 드디어 니로 풀체인지 실차가 공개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신형 니로 언제 공개되냐? 바로 이천이십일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전세계 최초로 신형 니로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니로 풀체인지는 반도체 수급 문제와 이것저것 문제로 참 오랜 기간 동안 피원 차량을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오늘 기아차에서 니로 풀체인지 티저 이미지 네 장을 공개했습니다. 신형 니로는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세대 니로 출시 이후 오 년 만에 새롭게 선보이는 이 세대 모델이고, 기아차가 최근 출시하는 신차의 Opposite United라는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담고 있는데, 니로는 이 디자인 철학이 담긴 신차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티저 이미지를 최대한 밝게 수정해보았는데, 먼저 정면 디자인을 살펴보면 각을 살린 주간주행등 모습이 가장 눈에 들어옵니다. 보닛 앞부분으로 가로로 길고 얇은 엘이디 램프가 상당히 인상적인데, 기아 관계자는 신형 니로의 외관은 지난 이천십구 년 공개한 이브이 컨셉트 하바니로를 계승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구현했고, 심플하면서도 하이테크한 감성을 주는 바디에 강인한 느낌의 디테일로 개성을 살렸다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새롭게 바뀐 기아 엠블럼이 차 정면에 크게 위치한 것도 보다 세련된 느낌을 더하고 있고, 후면부 디자인을 살펴보면 D필러를 따라 세로로 길게 떨어지는 브레이크 엘이디 라인이 독특합니다. 마치 부메랑처럼 V자 각을 살린 모습을 이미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 루프 라인을 따라 뒷꽁무니까지 길게 빠진 루프 스포일러도 확인할 수 있는데 에어로 파츠에 신경을 쓴 모습이 눈에 보이네요. 앞전에 가차님과 니로 위장막 앞에서 디자인 설명을 해드리면서 가차님 예상도가 업로드 되었는데, 기아에서 공개한 티저 이미지만 봐도 가차님 예상도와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것으로 보여지네요. 차량 내부는 수평과 대각선 형태의 조합이 눈에 띄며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의 이색적인 레이아웃이 돋보입니다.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 부분이 운전석을 중심으로 살짝 틀어져 있어서 운전자가 좀 더 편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자, 스티어링 휠은 기아 케이 에잇에서 확인했던 형태와 유사하며 마치 럭비공을 가로로 올려놓은 것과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고, 대시보드는 동승좌석까지 길게 엘이디 패널이 이어진 모습이 독특합니다. 창문 쪽에는 갈수록 안으로 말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며 신형 니로의 다양한 친환경 소재와 새로운 컬러를 적용하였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신형 니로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이십육 일부터 개최되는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신형 니로를 세계 최초로 공개한다고 하니 같이 기다려보시고 남들보다 좀 빠르게 신형 니로를 촬영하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